안녕하세요, 콕과콜라 최재훈 코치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원포인트 레슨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는 후위 스텝 중에서 우측 후위 스텝에 대한 원포인트 레슨을 진행을 했고, 오늘은 그 반대인 좌측 후위 스텝에 대한 원포인트 레슨을 준비를 했습니다. 좌측 후위 스텝에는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 스텝과 경기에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사용이 되는 경기 스텝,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좌측 기본 스텝에 대한 원포인트 레슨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드민턴 스텝법은 기본 스텝, 이 기본 스텝에서 발전을 해서 경기 스텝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기본 스텝을 오늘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좌측 후위 기본 스텝에는 총 두 가지 스텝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스텝법은 왼발, 오른발 이 두 스텝만 밟는 two 스텝, 왼발, 왼발, 오른발 이 세 스텝을 밟는 쓰리 스텝 기본 스텝법이 있습니다. 왜 two 스텝이고 왜 쓰리 스텝일까요? 공이 날아가는 거리에 따라서 볼이 짧으면 two 스텝으로, 볼이 생각보다 멀리 간다면 쓰리 스텝으로 밟아주시면 됩니다. two 스텝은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왼발, 오른발, 스윙, 오른발, 왼발, 준비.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스윙, 오른발, 왼발, 준비. 간단하죠? 왼발, 오른발만 디디면 two 스텝이 완성이 됩니다. 기본 two 스텝에서 콕과콜라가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 팁은 여러분들이 좌측 two 스텝으로 나가기 위해서 첫 발을 디딜 때 많이들 실수를 하시는 게 쩍벌로 나가세요. 왜냐? two 스텝이니까 넓게 넓게 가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쩍벌로 준비를 하십니다. 이러시면 안 되고 최대한 벌려주시되 자신의 어깨 넓이만큼 디뎌주셔야 안정적인 스텝이 가능합니다. 너무 쩍벌로 벌리시면 자세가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쩍벌로 벌리시면 안 되고 최대한 벌리시되 자신의 어깨 넓이만큼 벌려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팁은 오른발을 디뎠을 때 시선 처리에 있어요. 우측 스텝에서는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디뎠을 때 왼발이 오른발의 경계를 넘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시선이 정면을 향하게 됩니다.
왼발이 오른발의 경계를 넘지 않기 때문에 상체가 정면을 향해 위치하게 됩니다. 상체가 정면을 향한다면 시선 처리도 자연스레 정면을 향하게 되겠죠.
하지만 좌측 스텝에서는 왼발, 오른발, 왼발이 오른발의 경계를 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시선 처리를 하시면 당연히 정면이 아닌 상체가 나와 있는 대각 방면으로 시선이 처리가 되겠죠. 대각을 보고 치시는 게 아니라 항상 시선은 콕을 향해서, 상체가 대각을 향해 있더라도 시선은 콕을 향해 주셔야 안정적인 타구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팁은 왼발을 디디고 오른발을 디딜 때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예요. 왼발 디디고 골반을 막 튕겨서 오른발을 디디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튕겨서 이러시면 안 돼요. 이러실 필요 없고 왼발을 디디셨으면 대각 방면으로 뒷걸음질을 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왼발, 오른발에서 대각 방면으로 뒷걸음질. 골반을 튕긴다든지 이러한 동작들을 많이 하시는데 최대한 스텝으로만 끝내주셔야 합니다. 왼발, 대각 방면으로 뒷걸음질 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쉬워요. 네, 지금 세 가지죠. 네 번째 팁은 라켓의 준비, 자세 준비에 있습니다. 왼발을 디딜 때, 왼발을 디딜 때 라켓을 들 준비를 하시고 오른발이 나갈 때 라켓을 들어주시면서 오른발을 디딜 때 자세가 완성이 돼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다시요. 왼발이 나갈 때 들 준비, 오른발이 나갈 때 라켓이 들리면서 오른발이 디딜 때 자세 준비. 항상 준비된 자세로 준비를 해주셔야 빠르게 타이밍을 잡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준비 자세가 중요하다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기본 two 스텝 다시 보기. 두 번째 기본 스텝인 쓰리 스텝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쓰리 스텝은 살짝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박자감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쉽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쓰리 스텝은 왼발, 왼발, 오른발. 폭이 생각보다 멀리 갔을 때 밟는 것이 쓰리 스텝입니다. 먼저 몇 번 보여드릴게요. 왼발, 왼발, 오른발, 스윙. 하나, 둘, 준비. 왼발, 왼발, 오른발, 스윙. 하나, 둘, 준비. 왼발, 왼발, 오른발, 스윙, 오른발, 왼발, 준비. 지금 보시면 처음에 배웠던 two 스텝보다 박자에 있어서 어려움이 보이실 겁니다. 이 어려움은 왼발, 왼발, 오른발, 이 왼발과 오른발 사이에 이 왼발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이유인데요. 여기서 코카콜라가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 팁, 이 왼발을 아예 one step이 아닌 반 스텝 생각을 하시면 쉬울 겁니다. 많은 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게 왼발, 그 다음에 이 방향을 바꿔주는 이 왼발도 껑충 뛰어서 one step으로 밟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러시면 안 되고 왼발 깽깽 해서 반 스텝만 밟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기본 쓰리 스텝을 밟으실 때 조금이나마 쉬우실 겁니다.
왼발 깽깽, 오른발 스윙, 오른발 왼발 준비. 왼발 깽깽, 오른발 스윙, 오른발 왼발 준비. 처음 one step인 왼발은 one step, 방향을 바꿔주는 두 번째 스텝은 반 스텝, 그 다음 마지막 오른발까지 one step, 스윙. 이렇게 해서 이 점 오 스텝이라고 제가 다시 정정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팁은 부스터 효과. 왼발, 왼발, 오른발로도 먼 거리에 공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왼발, 왼발을 디뎠을 때 공이 생각보다 더 멀다. 그럼 이 왼발을 멀리 껑충 차주시면 부스터 효과가 완성이 됩니다. 왼발, 왼발, 껑충, 스윙, 하나, 둘, 준비. 왼발, 왼발, 껑충, 스윙, 하나, 둘, 준비. 두 번째 팁인 이 부스터 효과를 여러분들이 기본 스텝이 충분히 연습이 되신 다음에 사용을 해주셔야 안정적으로 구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오 스텝 다시 보기. 왼발, 왼발, 오른발, 스윙, 하나, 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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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영상에서 좌측 후위 스텝 기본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이 스텝과 이 점 오 스텝, 여러분들이 레슨을 받으실 때 항상 이 스텝을 쓰실 거예요. 레슨을 받으실 땐 경기 스텝을 쓰지 않고 이 기본 스텝으로 레슨을 받으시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숙지를 하시고 레슨 내에서 접목을 시키시면 빠르게 효과가 발휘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배운 이 기본 스텝을 기반으로 다음 영상에서는 경기 내에서 자연스럽게 사용이 되는 경기 스텝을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오늘 배운 이 기본 스텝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마스터를 해주셔야 다음 영상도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하셨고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